의사 선생님이 기다리세요. 아, 어머니와 아이네요. 잠시만요. 검진이 필요해요. 정말 사랑스럽군요. 놀아도 될까요? 뭐, 이건 강아지네요. 아이는 어디 간 건가요? 동물을 속여 병원에 데려오셨군요. 이건 안 돼요. 보안요원을 부르기 전에 나가세요. 왜 저러는 거야, 정말? 자, 이거나 가지고 놀아야겠다. 안녕하세요. 무엇을 가지고 있나요? 토끼? 함께 병원에 오신 거예요? 안 돼요. 규칙에 위배돼요. 나가세요. 알고 계시겠지만 토끼는 압수상자에 넣어둘게요. 진료를 받는 동안 저희가 돌봐줄게요. 다음은 누구죠? 안 돼. 고양이 별이를 혼자 둘 순 없지. 뭔가 생각해내야 해. 그래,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후드티 안에 배낭을 숨기고 임신한 척 이렇게 연기를 하는 거야. 저 산부인과 의사를 만나면 좋겠어요. 곧 출산할 것 같아요. 네, 확인해보기 전까진 통과시킬 수 없어요. 왜 야옹 소리가 나는 거지? 뭔가 숨긴 거 아니겠죠? 보여주세요. 이건 고양이네요. 그럴 줄 알았어요. 저리 가세요. 정말 흥미로운 책이야. 잠시만요. 확인하고 들어가실게요. 그건 뭐죠? 거북이네요. 거북이는 통과하실 수 없으세요. 애완동물을 저희에게 주시고, 자, 진료하는 동안 저희가 돌봐드릴게요. 자, 왜 화가 나셨나요? 5분만 참으시면 돼요. 바퀴벌레 척이 없으면 의사에게 갈 수 없는데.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래, 날 통과시킬 수 있을 거야. 저 머리가 너무 아파요. 혹이 났나 봐요. 자. 오, 끔찍해. 어서 들어가세요. 성공이야. 안녕. 자, 생각해봐. 머리를 부딪혔어요. 이것이 저희 애완 바퀴벌레 척을 데려온 방법이죠. 너무 귀엽죠? 이거 보세요. 오, 안 돼. 바퀴벌레야. 너무 징그러워. 너한테 한 말 아니야. 넌 가장 귀여운 바퀴벌레라고. 오, 이제 환자 차례야. 동물은 없나요? 합격입니다. 자, 잠시만요. 여기 기니피그 우리인가요? 그렇다면 들어가실 수 없으세요. 애완동물은 금지예요. 저희에게 맡기고 들어가세요. 안 되네. 달팽이를 어떻게 해야 하지? 그래, 나에게 생각이 떠올랐어. 병원에서 원장 흉내를 내면 분명 달팽이를 데려갈 수 있을 거야. 나 너무 배가 고파. 자, 여기 죽 한 그릇을 드릴게요. 전 셰프가 아니니까요. 하지만 애완동물은 데리고 들어올 수 있었죠. 예쁘죠? 네, 예뻐요.
잠시만요. 검사하시고 들어가셔야 해요. 햄스터인가요? 그렇다면 들어가실 수 없으세요. 애완동물은 출입이 금지되어 있거든요. 저에게 맡기고 들어가 보세요. 안 돼. 난 물고기 없인 들어갈 수 없단 말이야. 캐리와 샘. 물고기의 슬픈 표정을 봐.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아, 그렇지. 내가 의사가 되는 거야. 그렇다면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데리고 들어갈 수 있어. 자, 새로운 수족관이 마음에 드니? 아주 훌륭해. 자, 다음. 간호사는 햄스터 때문에 주의가 산만해져 있어. 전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네, 들어가세요. 만세, 효과가 있었어. 귀여운 물고기가 나한테 있다고. 안녕, 티나. 빨리 나을 수 있도록 너에게 애완동물을 데려왔어. 샘과 캐리가 있어. 정말 멋지지? 자, 이 친구들과 함께 놀 수 있어. 자, 여기 받아. 고마워. 정말 흥미로운 책이야. 자, 마셔볼까? 이게 뭐야? 목에 무언가 걸렸어. 으, 끔찍해. 생선이 있다니? 누가 이런 걸 여기 놔둔 거야? 끔찍해. 정말 지루한 하루야. 오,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어. 저런 미인이 우리 병원에 왜 온 거지? 정말 아름다워. 믿을 수 없어. 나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안녕하세요, 간호사님. 저 진료를 받아야 해요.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가게 해주실 수 있으시죠? 당연하죠. 네. 전 들어갈게요. 멋진 옷을 입고 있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 정도로 쳐다보지 마세요. 잠시만요. 자, 확인하고 들어가셔야죠. 아싸, 해냈어. 작은 친구들과 함께 병원에 들어왔어. 널 데려갈 시간이야. 이건 나의 햄스터들이야. 이 두 명의 가장 친한 친구지. 그들은 항상 나와 함께 있어. 병원에 있는 동안 집에 둘 순 없었거든. 너무 좋아. 뭐, 이럴 수가. 자, 누구세요? 네, 동물과 함께 들어가실 수 없으세요. 전 어떻게 해야 하지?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케일리에게 먹이려고 치즈 한 조각을 가져왔지만 다른 계획이 생겼지. 자, 넌 이제 스파이가 되는 거야. 환기구를 통해서 말이야. 여기로 들어가. 너 없이 지나갈 수 없으니 환기 저편에서 치즈 한 조각을 들고 널 기다리고 있을게. 잠시만요. 어디로 데리고 가시나요? 이건 뭔가요? 치즈 한 조각? 네, 이건 제 점심이에요. 네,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가방 안에는 무엇이 있나요?
무언가 이상한데? 비어있네요. 그래요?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만세, 난 치즈를 데리고 들어오는데 성공했어. 그렇다면 나의 작은 생쥐 케일리를 부를 시간이야. 자, 내 친구, 치즈 냄새를 맡고 따라와. 환기구에서 나올 거야. 철장 뒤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들리는걸. 효과가 있어. 너 배가 고프구나? 너무 보고 싶었어. 나의 사랑하는 친구. 난 이제 외롭지 않아. 오, 혹시 기니피그인가요? 안 돼요. 애완동물은 출입 금지예요. 자, 그렇다면 저희가 맡아두고 있을 테니까 여기에 담아주세요. 5분 동안 맡아드릴게요. 진료 보시고 오는 동안이요. 자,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 의사 선생님이 기다리고 계세요. 뭐? 애완동물을 데리고 들어갈 수 없다고? 난 강아지와 함께 방금 낚시를 마치고 막 왔단 말이야. 그렇다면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난 장님인 척 하는 거야. 그럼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자, 아주 좋아. 오리를 이렇게 지팡이로 만들어서 아주 완벽하지. 그렇다면 확인하러 가볼까? 자, 개는 출입 불가능이에요. 잠시만요. 아, 앞이 안 보이시는군요. 그렇다면 내 공이. 안 돼, 채드. 그건 안 돼. 안 된다니까? 어우, 저런. 내가 빨리 데리고 가야겠어. 내가 널 잡을 거야. 만세. 이제 잡았어. 나쁜 친구, 채드. 잠시만요. 장님이라면서요. 병원에서 어서 나가세요. 또 속았군. 자, 무엇이 있는지 볼까? 오, 이건 초콜릿이야. 멋져? 근데 좀 녹았네? 괜찮아. 그래도 맛은 좋을 거야. 그럼 넌 어때? 그렇지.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물과 얼음으로 이걸 다시 얼리는 거야. 아주 흥미로운 점은 초콜릿의 어떤 모양이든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아주 맛있는걸? 엄청나. 그리고 찬물에 이렇게 뿌리는 거야. 하트 모양의 초콜릿을 원해. 아주 아름답지? 줄리 어때? 오, 굉장한걸? 한번 먹어볼게. 굉장해. 줄리, 넌 어때? 너의 차례야. 드디어. 오, 나도 초콜릿이야. 멋져? 근데 얼음으로 덮여있구나. 적어도 내 초콜릿은 단단하고 녹지 않을 거야. 아, 먹어봐야겠어. 왜 씹히지 않는 거지? 어서, 어서 먹을 거라고. 어라, 너무 단단해서 먹을 수가 없어.
어떻게든 깨트려야 해.
Oh my.
줄리, 넌 되지 않는 것 같은데? 나에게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어. 아주 아름다워. 그리고 귀여운 고양이야. 아주 맛있어. 굉장해. 누가 먼저 열어볼까? 함께 해보자. 와, 이건 라면이야. 굉장히 멋져. 누가 따뜻한 음식을 먹고 차가운 음식을 먹을까? 줄리는 얼어있는 국수를 얻었네. 티나는 아주 뜨거운 국수야. 자, 엄청 아름다워 보여. 그리고 맛있어. 어라, 어라. 입이 불타오르고 있어. 엄청나게 매운걸? 줄리, 나 입이 탄 것 같아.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지. 너의 불로 라면을 해동할 수 있을 것 같아. 아주 좋아. 자, 여기서 여기 불 좀 뿜어주겠니? 국수도 뜨겁고 아주 맛있어. 어라, 미안해. 이것도 라면이야. 이제 누가 먼저 할래? 줄리는 분명 뚜껑을 먼저 열어보고 싶어 할 거야. 하지만 내가 열어볼게. 와, 이건 피자구나. 정말 멋진걸? 그리고 아주 맛있어 보여. 어서 빨리 먹어봐야겠어. 굉장히 맛있어. 치즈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 아주 맛있어 보이는 피자야. 난 얼어있는 거네. 어떻게 먹어야 하지? 여기는 확실히 치즈가 없어. 완전히 얼어붙었어. 난 먹을 수 없을 것 같아. 잠시만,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너가 먹는 방법을 알아냈지. 자, 이렇게 하고 준비됐어. 자, 피자는 어때? 어라, 치아가 하나 빠졌는데? 의사가 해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 뭐, 그럴 순 없어. 나의 아름다운 미소가 더 이상 피자를 먹지 않을 거야. 자, 그럼 내 것을 같이 먹어보자. 그래. 굉장해. 어서 빨리 안에 무엇이 있는지 보고 싶어. 자, 티나가 먼저 열어볼까? 와, 이건 와플이야. 근데 냉동되어 있네. 또 냉동된 걸 받았어? 어떻게 먹어야 해? 정말 힘들어. 줄리, 넌 어때? 자, 한번 알아볼까? 오, 난 뜨거운 와플이야. 와, 굉장해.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난다고. 어서 먹어보고 싶어. 아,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운데 맛있을 것 같아. 티나, 도와줘. 오, 이제 됐어. 이제 와플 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뜨겁지 않게 해줘야 해. 그렇지. 이 장치들을 사용할 수 있어. 그렇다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맙소사, 티나, 뭐 하는 거야? 그만해. 난 먹고 싶어. 오, 뜯어졌는걸? 맛이 끔찍해. 더 이상 냉동식품을 먹고 싶지 않아. 그래, 티나. 티나, 더는 부르지 않을 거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어. 같이 함께 먹어. 두 명이면 충분해. 고마워. 최고야. 잠시만, 티나. 이번엔 손가락 게임을 통해 누가 열 건지 결정해보자. 누가 이길까? 자, 만세. 티나가 이겼어. 열어보자. 뭐, 이게 뭐라고? 정말 이상해 보여. 무언가, 뭐가 있는걸? 그래도 알아볼까? 너의 것을 열어봐. 오, 나에겐 막대 사탕이 있어. 정말 멋진걸? 하지만 얼어있어. 아, 그렇지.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티나에게 혀로 차가운 사탕을 붙인 것처럼 장난을 쳐보자. 티나, 티나, 나 좀 도와줘. 나 붙어있어. 당겨, 더 세게. 어, 안 돼. 내 혀가. 아하, 뭐? 혀가? 너 혀가 찢어진 거야? 그럴 수가. 너 나한테 장난을 친 거구나? 그래, 그렇다면 내 녹은 사탕을 먹어보자. 빨대가 필요할 것 같아. 이제 카라멜 볼을 날려볼까? 정말 아름다워 보이는걸? 예쁘고 맛있어. 뭐? 줄리, 너도 원해? 아니. 새로운 요리를 먹을 시간이야. 함께 살펴볼까? 누가 먼저일까? 줄리가 이겼어. 티나, 공정하게 해야지. 줄리, 열어봐. 오, 이건 너겟이야. 정말 멋진걸? 자, 차가운가 뜨거운가 알아볼까? 오, 너무 뜨거워. 그럼 먹어보자. 아주 맛있을 거야. 이제 티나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볼 시간이야. 티나, 너의 것을 열어봐. 오, 냉동 너겟을 얻었구나. 그렇지만 맛은 좋을 거야. 티나가 또 치아를 잃게 될 것 같구나. 자, 어떻게 먹어야 하지? 자, 오늘 먹을 수 있을까?
Oh, yes?
티나, 조금 무언가 생각해내야 될 것 같지 않아? 그렇지. 다리미로 너겟을 데울 수 있을 것 같아. 머리카락을 세울 수 있으니 너겟도 녹일 수 있을 거야. 조금만 기다리면 돼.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오, 냄새가 나? 자, 한번 먹어볼까? 굉장히 맛있어. 기다릴 가치가 있어. 자, 마지막 아이템은 무엇이 있을까? 오, 이럴 수가. 이건 코코아야. 정말 궁금해.
자, 티나에게 무엇이 있을까? 자, 한번 티나의 코코아는 확실히 얼었어. 그렇다면 줄리는 화끈한 맛을 보게 될 거야. 코코아가 얼어있기 때문에 핥아먹는 것도 멋진 해결책이지.
Oh my.
난 매우 운이 좋아. 맛있는 코코아를 마실 수 있어. 어라, 머그컵이 너무 뜨거운걸? 그럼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장갑을 끼고 확실히 뜨겁지 않을 거야. 정말 맛있는걸? 난 마음에 들어. 나도 마음에 들어. 안녕, 접시에 무엇이 있을까? 이유, 닭발이구나. 미아는 어때? 해피밀이야. 멋져. 누가 초콜릿과 함께 맛있는 걸 먹게 될까? 자, 해피밀에 무엇이 있을까? 오, 감자튀김과 버거야. 그리고 나에게 아주 딱이지. 하나를 먹어볼게.
Cool.
아주 굉장히 맛있어. 초콜릿과 먹어볼까?
Okay.
오호, 굉장한걸? 이제 모두를 초콜릿에 부어보자. 이건 정말 맛있어.
Oh, really?
감자가 이미 끝나버렸네. 버거를 먹자. 그리고 바로 초콜릿에 찍어볼게. 감자랑 먹어도 맛있으니 버거랑 먹어도 맛있을 거야. 엄청나게 맛있어. 줄리, 이런 건 먹어본 적이 없어. 난 멈출 수 없어. 너도 먹고 싶어? 미아, 너 식욕이 엄청나구나. 너가 초콜릿 바른 해피밀을 매우 좋아한다는 걸 이제 이해했어. 줄리, 이제 너의 닭발을 초콜릿과 먹을 차례야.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너 뭐 하는 거야? 이건 먹어야 한다고. 뭐 괜찮아. 이제 먹어볼까? 초콜릿을 바르면 조금 괜찮을 거야. 이런 지독한 맛을 느껴야 한다니. 이건 초콜릿도 도와주지 않아. 너 그렇게 잘 먹는구나. 아주 굉장한걸? 다음 라운드에선 행운이 찾아올 거야. 그러면 기분이 조금 나아질지도 몰라. 너가 먼저 먹을래? 아니, 왜 줄리는? 아마 굉장히 원하는 것 같아. 만세. 너의 접시를 열어봐. 이건 레몬이야. 그렇지? 신맛과 단맛이 잘 어울릴 거야. 걱정하지 마. 줄리, 넌 무엇이 있니? 와우, 사탕수수와 색깔 있는 sprinkle이야. 줄리가 얼마나 좋아할지 벌써부터 예상돼. 난 먹고 싶지 않아. 너무 시다고. 난 이런 걸 시작해볼게. 먼저 사탕에 초콜릿을 바르고 달콤하고 색깔 있는 sprinkle을 뿌려줄 거야. 아주 정말 아름다운걸?
Cool.
난 주지 않을 거야. 레몬 좋아. 초코 없이 일단 먹어볼게. 휴, 너무 셔. 그럼 초코를 찍어서 먹어볼까? 조금 괜찮아질 거야. 먹어볼게. 하지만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지. 줄리 봐봐. 바비가 오고 있어. 주위가 산만해진 동안 초코 레몬을 먹어보려 해. 휴, 알겠어. 지금 먹을게. 레몬 2개와 맛있는 분수가 있지. 먹어볼까? 너무 시큼해. 하지만 초콜릿이 도움이 돼. 휴, 난 다 먹었어. 이제 만족해? 입이 느껴지지 않아. 너무 셔. 미야, 너가 먼저 할래? 그래. 우와, 이건 쿠키야. 엄청나게 운이 좋구나. 그럼 줄리는? 이건 새우네. 휴, 미야, 너가 먼저 먹어. 줄리는 초코를 찍어야 해. 문제없지. 쿠키는 아주 맛있을 거야. 초콜릿이 분명 맛을 도와줄 거야. 침이 너무 고이는걸? 굉장히 맛있어. 줄리, 너 나의 쿠키를 원하니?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새우를 먹으렴. 3개는 충분하지 않다고. 지금 2개를 한꺼번에 먹어버릴 거야. 부족하면 화가 나도 속상하지만 꼭 먹어야 해. 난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있지. 새우 먹는 걸 조심하렴. 새우? 너무 싫어. 그래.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좀 괜찮겠지? 먹어볼게. 한 입 물었는데 너무 끔찍할 거야. 이런 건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먹어도 이상한데? 초콜릿과 먹으라니. 너무 싫어. 분명 망가질 거야. 하나를 한꺼번에 먹어보자. 자, 누가 이겨서 먼저 접시를 열어볼까? 오, 미야, 너에게 무엇이 있는지 궁금해. 어서 열어봐. 오, 여기 젤리, 스파게티야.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 미야, 굉장히 유머러스하구나. 줄리, 너의 접시에는 무엇이 있니? 엄마야, 이건 매콤한 고추야. 너무 싫어. 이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 입에서 불이 나올 거야. 줄리, 꼭 먹어야 해. 피할 수 없어. 너무 무서워 보여. 하지만 초코랑 먹으면 조금 나아질까? 자, 먹어볼게. 조금 괜찮을 거야. 중요한 건 빨리 먹는 거야. 아니, 초코는 도움이 안 돼. 아직도 매워. 더 이상 먹지 않을 거야. 좋아, 좋아. 소리를 지르면 안 돼. 내가 울버린처럼 먹어버릴 거야.
엄마야, 너무 매운걸? 여기 물이야, 만세. 이제 괜찮아졌어. 자, 나에겐 아이디어가 있지. 그렇다면 제대로 먹어야 해. 난 정말 사무라이처럼 젓가락으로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보여.
Awesome!
냠냠, 초콜릿이 굉장한걸? 지금 접시에 담아서
Oh, really?
나에겐 젤리 초코 파스타가 있어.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줄리, 넌 언제나 운이 좋구나. 난 끝이야.
Oh, man!
내 접시 아래에는 무엇이 있을까? 요, 이건 냄새나는 날 생선이야. 너무 비린내가 나. 자, 줄리, 넌 어때? 난 핫도그야. 최고야. 난 드디어 운이 좋구나. 너의 장난스러운 얼굴을 보고 싶어. 난 절대 나눠주지 않을 거야. 하지만 이걸 어떻게 먹으란 말이지? 생선을 먹기를 바라는 거야? 좋아, 먹을게. 초코랑 먹으면 맛있을 거야. 휴, 난 다 먹었어. 정말 끔찍했어. 아무에게도 권유하지 않을 거야.
Amen.
자, 지금 맛있는 핫도그가 있어. 초코에 찍어서 먹어볼게.
Cool!
아주 맛있는걸? 이건 모두에게 권유할 맛이야. 정말 남길 수 없어.
Nice.
친구들, 동시에 열어볼까? 미아는 냄새나는 양파가 있어. 운이 다 한 거야? 여기 줄리에게 컵케이크 쟁반이 있어. 아주 알록달록 예뻐 보여. 정말 빨리 시도해보고 싶어. 난 오랫동안 행운을 기다려왔다고. 굉장히 맛있는걸? 난 다 먹을 거야. 초콜릿이 도와줄 거라고. 굉장해. 미아, 나눠줄래? 컵케이크? 당연히 되지. 자, 여기. 하지만 난 내가 먹을 거야. 뭐? 당연히 행운은 나의 것이야. 난 절대 나눠주지 않을 거라고. 자, 컵케이크는 나만을 위한 거야. 넌 맛있는 양파가 있잖아. 좋아, 초코와 함께 먹어볼게. 새로운 실험이야. 내가 좋아하겠지?
P.U. 아니, 마음에 들지 않아. 절대 이해하지 못하겠어. 이 양파는 날 울게 만들 거야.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겠어. 먹는 것 때문인지 맛이 없어. 줄리, 고마워.
Thank you very much.
하지만 아이디어가 생겼지? 울지 않으려면 빨래 집게로 코를 막아줘야 해. 엄마야? 오, 미안해. 친구들, 우리 어서 무엇이 있는지 볼까? 열어보자. 이번엔 바다 기생충이야. 굴이야. 너무 끔찍해. 줄리는? 와우, 마시멜로잖아. 아주 맛있겠다. 난 또 운이 좋아. 맛있는 것이 나오다니. 캠핑할 때 모닥불에 마시멜로를 주로 굽는데 초콜릿과 함께 먹으면 맛있을 거야.
Awesome!
아주 맛있어. 이건 의심할 수 없어. 미야, 너만 남았어. 나에겐 냄새나는 굴이 있어. 정말 무섭게 생겼고 심지어 살아있잖아. 어떻게 먹어? 굴을 위한 특별한 포크인가? 먹어볼게. 마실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초콜릿을 채우는 거야. 휴, 정말 시도하고 싶지 않아. 정말 기분이 안 좋을 거야. 이건 끔찍해. 이 조합은 누구에게도 추천할 수 없어. 아직 2개 남았으니 빨리 먹어버려야 해. 그러면 두 가지를 동시에 먹어보자. 정말 이건 끔찍한 맛이야. 미야, 넌 훌륭해. 다 먹어버렸잖아.